본문 말씀을 통해서 참된 신앙의 능력, 참된 신앙의 능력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참된 것이냐 아닌 것이냐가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수많은 군인들 가운데 바른 사상과 바른 행동을 하는 그러한 이들을 가리켜 참 군인이라 라고 말을 하고, 또 많은 선생들 가운데 참으로 교육을 생각하고 학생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있는 자를 가리켜 참 스승이라, 또 때로는 참 어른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과연 참된 신앙인이라 라는 호칭을 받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봐야 되겠습니다. 참 신앙인이라고 하면 어떠한 면과 어떠한 모습을 지닐 때 그렇게 우리가 부름받을 수 있겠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참 신앙인의 모습 가운데 하나는 악한 것을 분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선악에 대한 분별이 중요한데요. 그 분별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히 말씀 안에서의 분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 말씀 안에서의 판단이 가능한 사람들은 이것이 옳다 혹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판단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유다에 있었던 고관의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왕에게 이 압박을 가하는 겁니다. 그 당시 왕은 시드기야 왕이었지만 힘이 없고 그 신하들이 득세를 하는 그때에 이 예레미야를 죽이라. 그때 왕의 말이 너희에게 힘 있지 아니하냐 하면서 이 예레미야를 지금 옥에 가둔 겁니다. 옥에 가둔 그 시점에 한 환관이었던 구스 사람 에벳멜렉이 왕에게 나와서 말하기를 그 행위는 옳지 않습니다 라고 지금 예레미야를 구원해 줄 것에 대한 간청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7절에서 7절 말씀 전에 6절부터 보게 되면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지금 예레미야를 이 진창 속으로 던져 넣었던 사람들은 1절에 나오는 그런 4명의 고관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왕의 권세에 대적할 만큼의 높은 지위에 있던 그 유대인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이려 하였고, 그런데 구스인 에벳멜렉 그랬는데 이 구스인이라고 하는 것은 정통 유대인이 아니라 구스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피부색이 검은이라고 그렇게 알려졌고, 에티오피아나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이방인이 왕궁에서의 어떤 직책을 맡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예레미야를 옥에 가두었다는 소식을 듣고 하는 말이 옳지 않습니다. 우리 4절을 다시 보시면 9절이요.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그러니 구스 사람 에벳멜렉은 악하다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무엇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악하다라고 말하였을까? 그 유대인들은 자기의 생각과 뜻을 따라 예레미야를 죽이려 하였으나 이 에벳멜렉은 그가 구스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왕궁에서 왕 가까이서 있을 정도가 되면 아마 그 1세대 혹은 그 부모 세대 때부터 그 땅에 정착했던 사람이 분명하고, 외국인이 유대인으로서 산다는 것은 자기 민족, 자기 문화를 버리고 온 것이기 때문에 결국 여호와 신앙 이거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겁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하고 찾아왔던 것처럼 이 당시 구스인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당시의 모든 판단에 있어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판단하는 것 이거 외에는 그가 볼 수 있는 기준이 없었습니다. 말씀 놓고 보니까 그들의 행위가 잘못되었다 라고 판단한 것이죠.
우리가 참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려면 위치적으로 높은 고관의 자리에 있다, 지위가 높다, 그런 형식적인 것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가 없고 그 선지자의 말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해 낼 때야 옳고 그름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이 옳으며 특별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저들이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했지만 그러나 그 모든 판단과 실천에 있어서는 자기 자신의 잘못된 것과 악한 일을 고쳐나가야 되는 겁니다. 말씀 안에서의 판단, 믿음 중심의 판단. 그래서 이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가 만일 이 고관들의 그 당시의 상황을 보게 되면 정치적으로요, 이 시드기야는 왕이라도 힘이 없고 그 신하들이 힘이 있으니까 거기에 줄을 서는 것이 정치적으로는 맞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이 예레미야의 구원을 청원하였습니다. 우리가 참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나에게 어떤 이로움을 줄까, 그런 계산하지 말고 그 계산하다 보면 악한 일에도 타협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에 대한 정확하고 명확한 이 분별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것을 분별하였으면 이제 선한 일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속으로만 저거 옳지 않다 라고 해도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라서요. 근데 이 에벳멜렉은 분명 예레미야를 구원해낸다 했을 때 그를 감옥에 던져넣었던 사람들이 다 이유를 알아 물어볼 거 아닙니까? 누가 건져내었느냐? 왕이라도 이기는 판에 이 외국인이요 또한 왕궁의 내시로서 그 어떤 직책인지는 정확히 나오지 않았으나 그 한 사람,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 처분하는 것은 쉬운 일이니까요. 그러나 이 에벳멜렉은 그런 것에 굴하지 않고 선한 일을 지금 실천하고자 한 겁니다. 10절을 보게 되면 왕이 구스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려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선한 것을 실천한다 할 때는 일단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버려야 됩니다.
그 고관들이 나를 어떻게 할까? 그런 거 두려워했으면 선한 일을 못합니다. 결국 우리가 선한 일을 실천한다는 것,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 하나님이 강하시다, 하나님이 사람보다 더 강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에서 가능한 겁니다. 또한 이 믿음의 실천, 선한 일을 이루고 나게 되면 분명 그 사람들이 와서 책임을 물을 것인데 그 뒷일을 어떻게 감당할까? 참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그 뒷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이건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의탁한다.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그 믿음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의 생각에 많아가지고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상황을 두려워하거나 뒷일을 두려워할 때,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에 서지 못하는 것은 참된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바른 믿음과 바른 사상 속에서 악한 것을 분별할 줄 알고 또한 자신에게 적용할 줄 알며 그것을 하나님 믿는 믿음 안에서 실천하여 죽이는 일이 아니라 살리는 일에, 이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 살리는 일에 힘썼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 영혼의 삶과 많은 형제들을 살리는 일에 힘을 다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